연결 살수설비 소방대가 진입하기 곤란한 곳에다가 헤드 설치해 놓고 물을 이제 지상에서 막 방수해서, 예, 물을 끄는 거잖아요. 들어가지 않고. 예. 자, 그럴 때 살수설비에서는 헤드가 중요할 것 같아요. 예, 헤드를 통해서 물을 이제 다 방사해서 이제 꺼야 되니까 지하 같은 데다. 예. 그럴 때 헤드를 종합 점검을 하겠대요. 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종합 점검이? 소방시설관리사가 하는 점검입니다. 예. 소방시설관리사, 이제 여러분들이 소방설비 기사를 취득을 하시면 곧바로 뭐 하셔야, 뭐 하셔야 돼요? 예. 소방시설관리사 공부하셔야죠. 경력이 안 된다고요? 법이 이제 바뀌었습니다. 이제 몇 년 안 남았어요. 예, 몇 년만 지나면 여러분들이 자격증 따시자마자 바로 소방시설관리사 도전하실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예. 그러면 기사를 공부한 그, 그 머리를 가지고요. 가지고 곧바로 이동하시면 좀 더 편하게 공부를 하시는 거지, 기사 따시고 이제 계속 술 드시고 이제 노시고 이제 공부하시면 다 날아가잖아요. 휘발. 아시죠? 내 머릿속에 지우개. 예. 그러니까 안 되니까 여러분들은 바로 소방시설관리사를 도전하셔야 돼요. 그때 저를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만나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예. 소방시설관리사, 예, 제가 강의한 경력이 오래됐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강의해드리면, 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예. 자, 어쨌든, 음. 자, 소방시설관리사가 점검하는 게 종합점검인데, 예전에는 원래 종합정밀점검이라고 했어요. 말이 바뀌었어요. 예. 종합정밀점검에서 종합점검으로 바뀌었고, 어떤 책을 보시다가 종합정밀점검이라고 나오면, 예, 법을 아직 개정하지 않은 거예요. 예. 자, 그런데 이, 이 밑에가 보신 게, 예, 연결 살수설비 점검표예요. 이 표를 가지고 소방시설관리사가 직접 점검을 하면서 체크하는 거예요. 아, 설치 장소가, 아, 적정한지, 뭐가 송수구네요. 예. 송수구가 설치 장소가 적정한지 여부를 체크해서 여기다가 적은 결과를 써준다 얘기죠. 예. 그래서 이런 점검 항목들이 쫙 있어요. 쫙 있죠. 예, 보이시죠? 예. 이렇게 소방시설관리사가 점검을 한 다음에, 음, 양호면 동그라미, 불량이면 X, 해당 없는 항목은 슬래시 표시를 해가지고 여기다 다 표시를 해준다는 얘기죠. 자, 근데 이 말이 있네요. 점검 항목 중에서 뭔가 이렇게 이 시커멓게 칠해진, 예, 하얗게 칠해졌네요. 예, 시커멓게 칠해진 종합, 이 칠해진 것은 종합 점검의 경우에만 해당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예. 시커멓게 칠해진 것은 종합 점검의 경우에만 해당하고, 그럼 나머지는 뭐예요? 예, 작동점검이라는 거예요. 작동점검. 작동점검이다.
음. 소방시설관리사가 점검하는 게 두 가지예요. 종합점검은 좀 더 더 심층적으로 보는 거죠. 모든 설비들이나 모든 걸 심층적으로 보는 거고, 원래는 옛날에는 작동 기능 점검이라고 했어요. 이것도 작동 점검으로 바뀌었죠. 이 작동 점검은 좀 더 간단하게 보는 거예요. 근데 예, 요거 이렇게 진하게 칠해진 거는 종합할 때만 봐도 된다 이거죠. 작동할 때는 볼 필요 없다. 예. 자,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런 얘기고, 자, 그럴 때, 자, 그럴 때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예요? 자, 연결 살수설비 헤드의 종합 점검사항 세 가지를 쓰라고 돼 있어요. 문제가 어떤가요? 지금 이게 종합점검사항이 아니지 않나요? 작동할 때 하는 거잖아요. 예. 근데 종합점검은요, 작동점검을 포함하는 거예요. 예. 작동점검할 때는 종합점검을 안 봐도 돼요. 이걸 항목을 안 봐도 되지만 작동점검, 아, 종합점검을 할 때는요, 전체를 다 보는 거예요. 작동이든 종합이든. 네. 그래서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문제에서 작동점검사항, 헤드사항 세 가지 써라고 해도 이건 해야 되죠. 종합은 당연히 해야 되고, 그죠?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네. 자, 그렇게 구분하시고, 자, 이제 암기해 보셔야죠. 네. 소방시설관리사를 시험을 준비하신다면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것이, 힘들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점검 항목을 다 암기해야 되는 겁니다. 다 쓰셔야 돼요. 암기해서. 똑같이. 한두 개의 설비가 아니잖아요. 진짜 많잖아요. 예. 많아서 똑같이 다 써주셔야 돼요. 예. 머리가 아픕니다. 머리가 아파요. 예. 암기하셔야죠. 예. 해보죠. 헤드만, 그쵸? 이 많은 거. 연결 살수설비 점검표가 이건데, 이 중에서 헤드의 점검 사항만 써라 이 말이죠. 예. 세 가지 쓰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암기를 해야 될까요? 예. 우선은 제가 저기 어제 술을 좀 한 잔 마셨더니요, 위장 상태가 안 좋아요. 네. 아, 머리 아픈 일이 좀 있어서요. 네. 술 한 잔 마셨더니 위장 상태가 안 좋아. 그쵸? 위장 상태. 네. 위장 상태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참 진짜 머리가 아픕니다 지금. 네. 위장이 어떻게 됐냐면요, 위장입니다. 이번에 그냥 줄로 그을게요. 위장이 변형이 됐어요. 제가 술을 하도 많이 마시는 바람에, 예, 위장 상태가 안 좋아져서 <laughs> 변형입니다. 예, 예, 변형. 위장이 변형이 됐어요. 끝났네요. 예. 헤드 점검 항목이니까 헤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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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 헤드에 먼저 이 번을 먼저 일 번으로 놓고, 그죠? 그 다음에 이걸 이 번으로 놓고 이걸 삼 번으로 놓은 거죠. 지금 앞기 순서를. 상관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순서는. 예, 그래서 위장 상태가 술을 마셨더니 안 좋다. 그래서 헤드의 위장이면 헤드 설치 위치, 장소, 상태, 이게 적정한지, 그죠? 여부를 확인해야 되겠다. 점검할 때. 다시 읽어볼게요. 연결 살수설비 헤드의 종합점검을 할 때요. 헤드의 설치 위치, 장소, 상태의 적정 여부를 확인해야 되겠다. 이 얘기죠. 예. 상태인데 이게 고정이 헤드가 잘 돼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상태다. 헤드가 막 흔들거리면 안 되니까 고정이 잘 돼 있어야 되는 게 상태다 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뭡니까? 또 이제 위장 상, 위장이 이제 변형이 오는데 이건 끝났으니까 장. 헤드가 헤드라고 떠올리고 장이 딱 떠오르는 순간에 장애가 딱 단어가 떠올리시면 돼요. 장애. 예, 장애죠. 당연히 뭐 장애면 헤드가 장애 있을 게 뭐가 있습니까? 살수장애, 살수장애. 그렇죠. 물을 뿌릴 때 어딘가 물이 막 이렇게 걸리거나 막 살수가 잘 안 되거나 막 이런 거 장애물에 걸린다는 얘기죠. 헤드의 살수장애 여부, 예, 그런 걸 보겠다. 큰 물건 하나 있거나 그러면 안 되잖아요. 예, 자, 헤드의 살수장애 여부를 확인하고 마지막에 이제 헤드가, 예, 전혀 문제없이 잘 달려있는지 헤드의 변, 위장 변형이니까, 그죠? 헤드의 변형, 변형이 된다는 거 손상하고 관계 있잖아요. 그래서 헤드의 변형 손상 유무를 보겠다라고 암기하시면 되겠죠. 음. 다시 읽어볼게요. 헤드의 설치 위치, 장소, 상태, 즉 고정, 적정 여부. 그래서 헤드의 살수장애 여부를 보는 거고요. 헤드의 변형, 손상 유무도 보겠다. 이게 종합점검 음, 사항 세 가지다. 네, 됐습니다.